판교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 어르신 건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손목 밴드를 제공해 어르신들의 활동량을 측정하고 이 수치로 맞춤형 건강관리 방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홍예림 기자입니다.
고혈압이 있는 김현숙 씨, 시계처럼 생긴 손목 밴드로 매일 활동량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판교노인 종합복지관에서 지원하는 건강관리 스마트 밴드입니다.
많이 걸으려고 하죠. 삼십 분, 사십 분 이상은 걷죠. 아무래도 나이 노인들은 좀 어렵죠. 그럼 또 선생님들이 또 잘 가르쳐주고.
판교노인 종합복지관에서는 올해 스마트 헬스케어 사업 참여자 스무 명을 모집하고 일대일 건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스마트 밴드를 지원받으면 평소 보행수나 심박수, 칼로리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복지관의 담당 간호사는 이 결과 수치를 보고 대상자에게 맞는 건강관리 방식을 알려줍니다. 또 대상자들은 복지관에 주기적으로 방문해 일대일 기초체력 검사와 상담을 받습니다. 이때 맞춤형 식단이나 운동 방법도 알려줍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르신들이 외출이 어려워서 집에서도 건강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스마트 밴드와 핸드폰 앱을 활용한 자가 건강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이 밖에 화상회의 앱을 활용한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전문가 건강교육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에이비엔 뉴스 홍예림입니다.